고락 김소월. 무거운 짐 지고서 닿는 사람 기구한 갈고리만 보지 말고서 때로는 고개 들어 사방산천 시원한 세상 풍경 바라보시오. 먹이의 달고스 입에 달리고 영욕의 고완악도 맘에 달려서 보시오. 해가 져도 달이 뜬다오. 금은밤 날긋거든 쉬어가시오. 무거운 짐 지고서 닿는 사람은 숨차다 고갯길을 탄치 말고서 때로는 맘을 누겨 탄탄대로 이제도 있을 것을 생각하시오. 편안히 괴로움의 씨도 되고요 쓰림은 즐거움 씨가 됩니다. 보시오 화전망정 갈고 싱그면 가을에 황금이 싹 수부 달리오. 칼나루에 춤추는 인생이라고 물속에 몸을 던진 몹쓸 겨집에 어쩌면 그럴 듯도 하긴 하지만 그렇지 않은 줄 왜 몰랐던고. 칼나루에 춤추는 인생이라고 야, 자기가 칼나루에 춤을 춘 게지 그 누가 미친 춤을 추라 했던가. 얼마나 비꼬 이은 겨집에던가. 야말로 제 고생을 제가 사서는 잡을 때 다시 없어 엄나무지요. 무거운 짐 지고서 탔는 사람은 길가에 정풀밭 쉬어 가시오. 무거운 짐 지고서 탔는 사람 때로는 춘하추도 사방산천의 뒤바뀌는 세상도 바라보시오.
무겁다 이 짐 일랑 벗을 겐가요? 괴롭다 이 길 일랑 아니 걷겠나? 무거운 짐 지고서 닿는 사람은 보시오 시내의 물 한 방울을. 한 방울 물이라도 모여 흐르면 흘러가서 바다에 물결입니다. 하늘로 올라가서 구름입니다. 다시금 땅에 내려 비가 됩니다. 비 되어 날이 못 움켜쥐면 산간엔 폭포되어 수력전기요, 들에는 관계되어 만종석이요, 메말로 타는 땅엔 기름입니다. 어여쁜 꽃 한 가지 희우러 갈 때 밤에 찬 이슬 되어 죽여도 주고, 애로운 어느 길손 창자 줄일 때 길가에 찬샘 되어 늦고도 주오. 시내의 혀지 없는 불 한 방울로 흐르는 그만 뜻이 저로하거늘 어느 인생 하나의 저만 가라고 기구하다 이 길을 다 밝혔나요? 이 짐이 무거움에 뜻이 있고요, 이 길이 괴로움 뜻이 있다오. 무거운 짐 지고서 닿는 사람이 이 세상 사람 다 사람이지요.